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해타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어떤 사람이 나에게 생길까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조금 여타 다를 때랑은 변화를 조금 줘가지고요, 연상이 나에게 잘 맞을지 연하가 잘 맞을지, 그리고 동갑이 괜찮은 사람일지, 여러가지로 연상, 연하, 동갑 중에서 어떤 사람이 괜찮은 사람일지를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 뭐 어떻게 보는 거지 라는 의문이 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상이 이런 스타일 수가 있으니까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연하는 이런 사람일 수도 있다. 동갑은 이런 사람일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타나는 사람들 중에서 나이를 한번 물어보고 연상이구나, 동갑이구나, 연하구나 딱 보고 나서 아, 그러면 나 이 사람 한번 만나봐야지, 조금 참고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나타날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 그게 연상은 어떻고 연하는 어떻고 동갑은 어떨지 한번 저와 같이 한번 보도록 해볼 텐데요. 한번 재밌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골라주시기 전에 내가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 내가 앞에 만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한 장을 뽑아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1번부터 한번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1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앞에 만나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조금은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연하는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연하의 자리에 일단은 보시다시피 컵을 등진 사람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조금 등지게 된다라고도 보시면 되고요. 좀 잘 토라지는 사람, 잘 삐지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연하는 좀 피하는 게 좋고, 연하를 만날 바에 지금 여러분들 조금 혼자 있는 게 좀 낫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카드 자체가 혼자 있을 때 뭔가 내가 복을 타고나는 사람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바로 앞에 이어지는 연애, 그 사람이 연하다. 그렇다면 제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넘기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연하의 모습, 그리고 선생님들이라고 하면 1번 분들입니다. 그래서 1번 분들의 지금 앞으로 이뤄질 연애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싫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좋다고 많이 따라와요. 그래서 그런 사랑에, 그런 연애의 연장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집착이 있는 사람, 내가 싫다고 떨쳐냈는데 내가 그냥 읽고 답장을 안 했는데 계속 답장이 오는 사람, 연락을 뭐 밥 먹었니, 뭐 어땠니, 남자친구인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당분간은 조금 혼자 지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다고 혼자 지낼 수 있다는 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바로 앞에 만나게 되는 그런 남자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나머지 세 장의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좀 으뜸이 되는 연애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왕이 되는 연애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연하를 만나라고 하겠죠. 여러분들이 위에서 이 사람 연하를 좀 휘어잡아야 되니까. 그런데 앞에 만나는 사람, 그리고 빠른 시일에 만나게 될 사람을 봤을 때 연상이라면 연상을 한번 만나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상의 자리에 퀸 스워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퀸 스워드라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칼자루가 있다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왕이 될 수 있고 내가 칼자루를 휘두를 수 있는 연애를 할 수 있다라면 그거는 앞에 만나게 되는 연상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덩달아서 동갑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동갑 이상의 사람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봤을 때 만나는 게 여러분들에게 일단 좋고, 빠른 시일에 만나게 되는 사람을 보더라도 제일 좋은 사람은 일단 동갑일 거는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봤을 때는 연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잘 삐지는 사람, 잘 토라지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고, 연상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을 좀 잘 따라와 주는 사람, 여러분들에게 좀 잘 맞춰주는 사람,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존중해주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동갑 같은 경우에는 진짜 조금 눈높이가 많아서 그냥 친구 같은, 조금은 동갑인데도 불구하고 좀 배울 점이 있다던가 철이 없는 모습이 아니라 동갑이라서 조금 진짜 친구 같고 친근하고, 야, 이 사람과는 결혼까지도 좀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고 드는 사람을 동갑적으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빠른 시일 앞에 여러 가지 이성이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거기서 연하는 조금 거르는 게 좋겠고, 연상이나 동갑이 둘 다 좋은데 그 중에서도 동갑이 여러분들에게는 제일 잘 맞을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같은 카드, 데스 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과거 연애에 어떤 사람을 만났는지를 보는 건데요. 과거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좋지 않은 연애를 했다라고 데스 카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너무 힘든 연애를 하고 내 연애가 너무 안 풀렸어요 라고 한다라면 여기 해가 뜨는 것들처럼 이제는 해가 뜨는 시기 연상이나 동갑을 만나게 될 텐데, 거기서 동갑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은 빛을 볼 수 있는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연하를 만날 바에는 지금 혼자 있는 게 낫고, 연상이나 동갑 중에서 동갑을 만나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동갑을 만났을 때는 눈높이가 아주 잘 맞아서 행복할 것이고, 연상의 사람을 만났을 때는 내가 조금 왕이고 내가 나를 지켜 세워주기 때문에 내가 조금 원하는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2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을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에게는 고백을 하러 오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상처 주는 사람도 생긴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연애운이 조금 많이 들어올 만한 시기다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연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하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뭔가 감정이 가득 차진다라고 나왔어요. 연하를 만나도 여러분들은 좋은 쪽으로 잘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나에게 컵을 주러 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부터가 지금 흘러가는 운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남자나 여자가 이성이 조금 들어올 수 있는 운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상처받는 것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세 장을 보면서 연상과 동갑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을 좀 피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과거 그리고 연상, 자, 동갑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동갑의 사람을 앞으로 만날 때 조금은 조심해야 됩니다. 자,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동갑의 사람을 만났을 때는 눈높이가 비슷해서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은 너무 계산적이다라고 나와요. 계산적이다라는 거는 내가 이거 해줬으니까 너도 이걸 해줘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라든가 받기 위해서 자기가 좀 베풀어주는 사람들, 아 이거 너무 찌질하고 좀 꼴사납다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이 동갑의 경우 좀 그런 경우일 수가 있다라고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연상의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결혼할 만한 사람은 연상, 그리고 그냥 연애하기에는 연하라고 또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연상의 카드에서는 돈이라는 게 같이 나왔어요. 그리고 행복한 가정, 효자 카드거든요. 나의 부탁을 잘 들어주는 아들, 딸이 될 수도 있고 뭔가 화목한 가정을, 안정적인 가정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도 있고 안정적인 가정이기 때문에 결혼할 사람이라면 연상을 만나게 되는 게 좋고요. 연하라면 연애만으로 끝내는 게 조금 좋다라고는 느낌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은 총정리를 해보자라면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사람, 연하라면 여러분들과 감정적으로 아주 잘 맞는 사람입니다. 컵이 만개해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이런 연애, 난 행복한 연애를 한다. 요즘 SNS 연애를 하면 많이 올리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난 이런 연애를 해요, 저런 연애를 해요 하면서 광고할 만한 그런 연애를 연하랑은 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 거고요. 연상과 만났을 때는 조금은 조심스럽게 몰래 몰래 비밀스러운 만남을 해오지만 결국에 나중에 드러났을 때 우리가 사실 뭐 1년 만났어, 2년 만났어 이러면서 공개를 했을 때 가장 좋은 결혼을 꿈꿀 수 있는 조금 인연을 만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카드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연하나 연상을 고르는 게 낫지 동갑은 살짝 피하는 게 좋다. 그래서 동갑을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동갑의 사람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계산이 철저하다. 그래서 뭔가 주는 게 있으면 자기가 받는 게 있어야 되고 오고 가고 있는 게 있어야 된다. 나는 이걸 받기, 나도 뭐 너한테 주는 이유는 너도 나한테 줘야 되기 때문이야 라는 것처럼 너무 계산적인 행동을 하는 동갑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갑과 연상과 이제 동갑과 연상과 연하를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나타날 사람들이 딱 명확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보는 건데 세 가지에서 나오는 게 앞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났을 때, 아, 연상이 나타났으면 아, 이 사람이 결혼할 만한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하가 나타났을 때는 아, 이 사람 연애는 해볼 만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만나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동갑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 너무 조금은 계산적인 연애를 계산으로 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되겠구나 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의 과거의 연애사인데요. 여러분들은 어차피 나를 좋아해준 사람보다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파게 된다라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을 봤을 때는 여기도 돈이고 여기도 돈이고 펜타클이 이어져 있다. 그렇다는 거는 아무래도 연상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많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나타나게 될 사람을 봤을 때는 일단 이성이 안 나타나진 않죠. 안 나타나진 않은데 나타난 사람이 동갑이다라면 조금 제쳐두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 나타나거나 그리고 나타나는 이성이 연상이나 연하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사람 한번 만나볼 수 있겠구나, 만나봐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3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지 연상, 연하, 동갑 이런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괜찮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의 지금 세 장의 카드를 먼저 봤는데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연애에 대해서는 조금 지쳐있는 상태라고 나와요. 큰 마음이 들지 않는 이상은 연애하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연애를 함으로 인해서 얻는 것보다는 조금은 내가 잃어버리는 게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연애를 했을 때도 얻는 것보다 좀 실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카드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연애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카드가 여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를 보더라도 지금 연애에 대해서 조금은 큰 감정이 있는 사람은 아니고 연애에 지칠 대로 지쳐가지고 지금은 좀 휴식을 하면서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보고 싶은 사람이라고는 나오는데요. 앞으로 연하가 생겼을 때는 연하는 나쁘진 않아요. 연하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책임감은 일단 있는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연하를 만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첫 감정에 첫 느낌은 좋지 않더라도 좀 첫 느낌에 아, 바람둥이처럼 보인다, 뭐 이제 기생오래비 같다, 아, 저 사람 별로다 라고 느꼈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좀 좋은 느낌이 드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책임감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들어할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연하가 될 수도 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연하가 생기더라도 크게 뭐 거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연하가 좀 책임감은 있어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때 옆에도 있어줄 것 같고 나쁜 사람처럼 보여지진 않기 때문에 첫 느낌으로 연하를 판단하지 마시고 그 연하가 생겼을 때 좀 길게 한번 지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일단 1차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장 여러분들의 과거와 연상, 동갑의 카드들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볼게요. 자, 과거와 연상과 자, 동갑입니다. 자, 여러분들 역시도 조금은 동갑은 피해야 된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동갑의 카드라고 보시면요. 동갑은 누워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 사람은 백수, 카드적으로는 백수를 나타내고요. 의욕이 없는 사람, 그리고 연애에서 막 의지가 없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소개를 받거나 이성이 생겼는데 나이가 몇 살이세요? 뭐 이런 물어봤는데 나랑 동갑이다. 그러면 살짝 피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런 카드가 떴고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안 하려는 사람입니다. 의욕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연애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어디 놀러가자 해도 안 놀러가는 사람, 내가 원하는 걸 잘 모르는 사람, 연애에 대해서 아주 게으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연상이 되는 자리인데요. 연상 어떻게 보면 백마탄 기사가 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연애에서 조금 지쳐있을 때 귀신같이 나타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 두 가지를 딱 비교해서 볼게요. 그래서 이 카드와 이 카드, 연하와 연상을 봤을 때는 어떤 쪽이 좋냐라고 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굳이 두 개를 비교하자면 연상 쪽을 좀 더 편을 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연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과정을 그냥 등 뒤에서 좀 묵묵히 지켜보는 과정이라면 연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면전에 대고 대화를 좀 이끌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화를 시도하는 사람이고 여러분들의 힘든 점을 풀어주려고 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여러분들 뒤에서 그냥 응원을 하는 사람이다. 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는 사람, 소개를 받거나 나타난 인연을 봤을 때 동갑과 연하와 연상이 나타났다. 그럴 때는 연상의 편을 조금 더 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연상의 사람이 나에게 조금 백마탄 기사, 내가 조금은 권태기를 느끼고 연애에 대해서 힘들어할 때 귀신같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거의 연애를 봤는데 과거에는 여러분들이 굳이 뭐 연애를 많이 힘들어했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래도 괜찮은 연애를 했다라고는 보여지는 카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들 연애가 나쁘진 않았지만 그 나쁘지 않은 연애를 또 제치고 또 똑같은 감정으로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 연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6장의 카드를 봤는데요. 동갑은 백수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피하고 게으른 사람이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고, 연하 같은 사람은 그냥 내 뒤에서 조금 묵묵히 지켜봐주는 사람이고, 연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막힌 것들을 내 인생이든지 연애를 좀 풀어줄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연하의 편보다는 연상의 편을 좀 더 들어주고 싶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잘 맞게 되고 앞으로 다가오는 사람 중에서 좋은 사람은 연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연상의 사람이 생기거나 소개팅을 받게 된다라면 그 사람은 한번 또 만나보거나 조금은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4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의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지, 그리고 연상, 연하, 동갑 중에서 어떤 사람이 또 나에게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연애를 하기에는 최고의 시기라고도 보여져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연애의 운이 너무너무 트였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여기 스타카드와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다라는 것부터가 여러분들이 뭔가 결실을 맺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빛을 보는 시기다. 그렇다라는 것 자체가 주변에 아무 많은 사람들이 있더라도 나에게 연애운이 좀 많이 들어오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카드가 나타내는 건 역시가 여러분들이 지금 연애를 많이 할 수 있는 좋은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옆에 나오는 세 번째 카드는 연하의 자리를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하의 자리인데 고집을 피우는 사람이 나왔어요. 고집을 피우고 내 것만 아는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연하는 조금 피하는 게 좋아요. 연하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좀 철이 없고 고집만 피우고 자기 것만 챙길 줄 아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팅이 되거나 누구를 만나게 됐을 때 이 사람이 조금 연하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 연하면 조금은 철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좀 고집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그 사람을 한번 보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세 장 여러분들의 과거와 연상과 동갑의 자리를 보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과거 때 완전 개판난 연애를 했다라고 <laughs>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극단적일 수가 있는데요. 이 카드 역시나 조금 좋지 않은 카드 중에 원톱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원톱이라는 게 하나를 뜻하죠. 그래서 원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참다 참다가 연애가 끝났다. 참다가 갑자기 그냥 속에 있던 화가 폭발해서 끝났다. 그리고 따로 떨어졌다라는 것부터가 좋은 연애를 했다라고 나타나는 카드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과거 때 여러분들이 좋지 않은 연애를 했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하를 봤으니까 연상의 자리. 자, 연상의 자리는 누가 봐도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결혼까지 생각할 만한 사람, 그리고 풍요로운 사람, 집안 바탕이 좋은 사람을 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다가온 사람을 봤을 때 연상이다 이러면 무조건 한번 소개팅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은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의 바탕을 뜻하는 돈들이에요. 그래서 집안이 좀 좋다던가 부유한 집안이라던가 가진 게 좀 많은 집안이라고 보시면 돼서 그 사람의 주변 바탕이 아주 좋은 사람, 그리고 성격적으로도 나쁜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좀 가정을 꾸릴 만한 성격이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가정도 있고 애도 있고 개도 있고 어른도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사람과 이런 가정을 꾸릴 수 있다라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소개팅이든지 이성이 생길 때 연상이라고? 아, 그러면 한번 소개팅 받아볼게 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좋겠죠. 그리고 옆에 나오는 동갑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제 느낌으로 말씀드리자면 데스 카드가 일단 동갑의 자리에 나왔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동갑과는 잘 맞지 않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동갑과 연애를 했을 때, 그리고 앞으로 다가온 사람이 동갑이었을 때, 그 사람과 부딪혔을 때 맨날 싸우고 이거 언제 헤어지나 맨날 힘든 연애를 이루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또 이제 똥차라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말이지만 비유를 하죠. 그런 사람을 만나고 나서 또 다음 연애를 꿈꿔야 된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만나게 되는 인연, 소개팅이든지 뭔가 인연을 만나게 됐을 때 나이를 물어봤는데 그 사람이 연하나 동갑이다 했을 때는 그 사람은 피하는 게 좋다. 연상이었을 때는 그 사람과는 뭔가 미래까지도 조금 생각을 할 만한 조금 그런 사람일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카드 한 장 한 장에서 그 사람의 모든 성격을 볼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보더라도 연하는 조금 고집쟁이, 연상은 그래도 바탕이 좋은 사람, 그리고 뭔가 가정을 꾸릴 만한 사람, 그리고 동갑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데스, 죽음이 나는 관계가 된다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내가 진짜 피곤한 연애를 하게 된다라는 게 동갑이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흐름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천하고 싶은 사람은 연상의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들은 연애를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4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5번을 뽑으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앞에 만나게 될까? 연상, 연하, 동갑 중에서 어떤 사람 또 거르는 게 좋을까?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최근에 뭔가 연애가 잘 안 풀렸던가, 썸에 대해서 조금 실패를 했다던가, 내가 생각한 대로 연애에서 잘 안 흘러가서 조금 감정이 상한 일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금 연애에 대해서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고 자신감은 조금 떨어졌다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연애를 안 하려고 해도 연애운은 계속 들어온다라고 여기 컵 에이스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 물잔의 컵에서 비둘기가 들어오고 물이 흘러넘치는 것들처럼 감정이 흘러넘칠 만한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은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운은 지금 따르고 있는데 연하의 자리를 먼저 보는데요. 연하는 좀 이제 우유부단한 사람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연하를 만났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은 이러지 이럴까 저럴까 맨날 고민하는 게 같이 만났을 때 너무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연하의 자리에 나온 이 절제 카드를 보더라도 조금은 내 머리를 괴롭히는 사람, 그리고 이럴까 저럴까 항상 고민만 하는 사람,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 주변에 또 이성이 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불안함을 좀 조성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카드 한 장으로 봤을 때는 연하라는 사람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조금 우유부단한 성격이라는 게 연애에 대해서는 아주 좋지 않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좀 우유부단한 성격이 있는 연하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연하가 만약에 다가오거나 생겼을 때 소개팅을 받거나 했을 때 아, 조금 이 사람 성격이 이런가 저런가 조금 유심히 지켜볼 필요는 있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여러분들의 과거의 연애와 연상, 이제 동갑을 보면서 세 장의 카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연상은 거의 조금은 친구 같은 관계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연상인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연애를 하면 말을 놓겠죠. 말을 놓긴 하겠지만 뭔가 친구처럼 친구들과 봤을 때도 편안한 관계, 어떻게 보면 편안한 연애를 하고 싶다라면 연상을 만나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맞다라고 나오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잔을 높이 들고 서로 간에 뭔가 화합을 다진다라는 것부터가 싸우는 일보다는 기분 좋은 일이 연상을 만날 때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갑의 카드. 동갑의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좀 안 맞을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왜 그러냐면 권위주의자가 나왔어요. 오히려 동갑이 오히려 연상 같은 느낌이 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저는 너무 친구 같은 느낌보다 조금은 연상 같은 느낌이 좋아요. 나를 조금 지배하는 사람이 좋아요. 나를 좀 억눌러주는 사람이 좋아요 라고 한다라면 동갑을 만나는 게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동갑을 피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권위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내 이득을 위해서라면 조금 아랫사람도 굳이 뭐 신경 쓰지 않는 좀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욕심쟁이야. 나는 원하는 걸 다 잡아야 돼. 그래서 내 거는 너에게 하나도 뺏기지 않을 거야 라는 조금 그런 자세로 앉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동갑은 너무 욕심쟁이고 좀 가부장적인 자세가 있겠구나. 남자는 이래야 돼, 여자는 이래야 돼 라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 동갑일 수 있겠구나. 그렇지만 연상 같은 경우는 뭔가 나랑 화합도 잘 맞고 얘기도 잘 통하고 잔도 잘 나눌 수 있는 친구들과 만나도 편안한 사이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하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골치 앓겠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과거의 연애를 봤더니 과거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소개팅에 대해서 많은 거부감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이렇게 소개팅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해도 뭔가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자세를 많이 유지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카드가 나왔다는 자체가 연애를 뭐 많이 했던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연애에 대해서 좀 이제 물꼬를 틀었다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에 연애를 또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동갑은 조금은 가부장적인 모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아버지 같은 느낌이 날 것 같고 잔소리 좀 많이 할 것 같은 느낌이라면, 연하 같은 경우는 우유부단한 성격, 그래서 연상이 조금은 연애를 하기에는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같이 잔을 나누고 화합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연상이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 장의 카드를 봤을 때 굳이 뭐 너무 나쁜 사람이에요 라고 뽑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세 명 다 고루고루 자기만의 특징이 있는데, 앞으로 나타나는 이성에 대해서 그 사람의 나이를 물어봤을 때 연상이었을 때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조금 나랑 잘 맞을 수 있겠구나. 동갑이었을 때 아, 이 사람이 조금은 권위주의일 수가 있겠구나, 조금 아버지상 잔소리가 좀 많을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연하였을 때 아, 조금은 이 사람 주변에 이성이 좀 있을 수 있고 우유부단한 성격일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이 사람과 만났을 때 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 개인의 의견으로 그리고 카드적 느낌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사람은 연상입니다. 연상의 사람이 여러분들과 좀 의견이 잘 맞고 잔을 나눌 만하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연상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다라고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5번 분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재밌었나요? 그래서 오늘 본 거는 저에겐 조금 색다른 도전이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연상, 연하 딱 이런 사람이겠네요 딱 끝났더라면, 오늘 최대한 카드 한 장 한 장에서 일미를 찾아서 말씀드리려고 했고, 그리고 연상, 연하를 떠나서 동갑까지도 조금 폭넓게 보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과 어떤 사람이 잘 맞을까 이런 것도 많이 보려고 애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조금 색다른 도전이었다라는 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좋은 연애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만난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안 좋은 사람인지 잘 판단하기 위해서라도 오늘 주제를 그리고 내용을 조금 염두를 해두고 이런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저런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 100% 판단하진 않지만 조금은 염두에 둔다. 그 말 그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참고하는 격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좋은 연애, 좋은 사람을 만날 때까지 영상은 함께 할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